전 왜 이럴까요? 우리는 왜 이럴까 항상.
음, 저희는
질 때는 확실하게 그냥 개 쓰레기처럼 져주는데 이길 때도 그럼.
근데 방송도 그렇습니다. 지, 재밌을 땐 뒤지게 재밌다가 재미없을 땐 뒤지게 재미없어요. 그래서 방송 오는 사람들이 여기 방송 원래 이런가요?
그건 맞지.
녹방이랑은 완전히 다르네요. <laughs> 글쩍글쩍. 어.
영상이랑 많이 다르네요 텐션이.
저희가 사실 그것 때문에 고티어 랭커를 내려놓은 거잖아요. 그죠?
키? 그런 거 맞죠 저희?
음, 아 옛날에 우리 막 육 티어가 끝자락이었을 때
아, 아, 그건 맞지. 항상 육 티어 가고 그랬지.
그래, 육 tier에서 하면 한숨밖에 안 나오고 한 턴밖에 안 하고 신세 한탄만 내도록 하니까 이제 시청자분들이 차라리 그냥 사 tier로 꺼지시면 안 돼요 해가지고 우리가 그때 바로 내려간 거 아니야, 그지?
음, 사 티어 때가 더 좋았어요.
어...
어차피 보는 맛도 없는데 재미라도 있어야죠 하면서.
결론은 앵두 탓. <laughs>
<laughs>
붉은 성당이네? 나이스. 저도 오인격 오랜만에 다시 하려고요. 아, 좋습니다. 그 제오인격이
어쩌다가 그런.
재밌어요. 요즘에 점심에도 방송 많이 하네요. 일주일에 한 번입니다. 예.
지하실 가운데에요.
Yes. 이거 난가?
큰데?
여기로 올 것 같기도 하고 여기로 올 것 같기도 하고. 여기로는 안 올 거 아니야, 그죠?
그쵸? 그 뒤로는 잘 안 오지.
저기로 오는 거면 제 혼자 뒤늦게 자원 입장하는 거야.
갑자기 문 열고 오는 거지.
야, 근데 이거 현실로 따지면 개웃기지 않냐? 자, 감시자분 저기 서주시고, 아, 생존자분, 네, 아, 거기요, 아, 조금만 더 오른쪽, 오케이, 스탠바이, 큐!
스탠바이. <laughs>
해가지고 이제 시작하는 거 아니야.
음, 그거 맞지 맞지.
<laughs> 허허.
미치코임?
예?
갑자기 여기서 쩔로 나비를 던져가지고 나를 맞추진 않겠지 저기서 열로? 혹시 모르니까. 근데 레카 쪽으로 갈 수도 있으면 그러다가
근데 저는 사이버레카는 아닙니다.
왕. 역시 레카 쪽으로 갈 수도 있다고 했죠 제가? 얼굴 안 봄? 잘 봄. 나이스!
뭐 저는 여타 워터원이랑은 차원이 달라요. 죄송한데.
네, 멘트는 안 하시네요. 그래서 <laughs> 여타 이 워터원과는 다르게 예, 멘트는 안 하면서 잘. 멘트도 안 하고 워터원과 같아지면 어떡해요? 멘트라도 하세요.
미안합니다.
그래도 그림 그렸으니까.
뭐 카운터잖아. 어.
카운터 격은 아닌 것 같은데 나름 괜찮네요. 상당히 날아올 때 그냥 딱 설치해주고 가면 되니까.
이힛. 잠깐만.
어?
아, 두 개 돌아갔네. 호호호호.
용병의 역으로 그렇잖아요.
저 레카에 많이 돌아감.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휴, 잭맨.
어, 저, 저랑 다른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지 않았나 싶긴 한데, 아이, 모르겠습니다.
휴, 그란트. 휴, 넌 폴플랫. 오.
저는 잘, 에, 뭐 용병이 어그로 다 잘 끊었는데 뭐 끌었는데.
제가 워터원이랑은 좀 다를 수 있는 게
저는 보여줄 거 확실히 보여줬습니다. 저는 개구 탈출까지 했잖아요.
그림 다 그린 건가 나? 하나도 안 그린 것 같은데?
안 그린, 안 그린 것 같은데요?
어.
하나 새 거네.
으!
나이스!
뭐 보여주잖아. 어.
그림 다 그렸음, 님.
어, 어. 잠깐 생명을 좀 그만 좀 봐주세요. 저 님 싫어요.
엄마랑 같이 보고 있다고 화이팅!
어, 어 화이팅! 아, 어머님 재밌게 봐주십시오.
엄마?
감사합니다.
우리 엄마? 그래서 엄마 나 유튜브 하는 거 알아가지고.
엉두나라인 건 모르시잖아요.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언젠가는.
아니 얼굴을 어떻게 아셨어요 자꾸. 이 틈 사이를 어떻게 보냐고요. 미세먼 뭐 현미경이야? 라고 할 뻔. 좀 치시네. 예. 용병이 저기 지금 몇 퍼냐? 많이 돌아갔을 텐데.
모름.
오케이, 용병 거기가 아드강임. 빨리 붙어주세요. 아드각과 견, 견제가 같이 있음.
근데 아드가까 걸로 가버림? 에.
예, 구십일 퍼센트 구십일 퍼센트 근데.
아, 오키도키요. 야, 그래도 이거 이길만한데?
어, 이길만 하지. 나니까. 내가 쳐도 고르니까. 구해졌네. 젠장. 나한테 옴. 아싸. 지금 방에 아니 아드가 나와서 안 해도 될 것 같아.
한번 끊어주고!
자석아키셈.
오케이. 암장 회원이라고 하니까.
열받게 하지 마시고. 개구멍 어디지?
나비 이거 두 개 먹어놔가지고 미리.
맛있겠다.
디귿자 아닐까요? 두 개 다 먹진 못하네?
가보는 중. 어, 여기 아님? 묘진가? 뒤쪽 라인인 것 같은데?
아, 아니야, 그 아랫병인 것 같은데?
어, 일단, 일단 맞자.
어차피 돌핑구님
맞고 여기서 버티는 수밖에 없어. 그렇고. 아! 해도 왜 이렇게 느려?
왜 안 해, 왜 안 해, 안 해?
와, 망했다. 게임 졌다 이거.
니가 잘 버티면 돼.
말이 쉽죠? 예?
많이 쉽다고요?
말이, 마리가 쉽다고.
오케이, 이겼다!
마리가 쉽다고.
이겼다요. 이겼다. 완전히 이겼다.
<laughs>
Is is 아, 열렸어, 열렸어. 그냥 죽어도 돼. 어차피 못 살아남을 거 뻔히 알거든.
살 수도 살아도 되는 거잖아요.
근데 못 사니까 하는 소리 아니에요, 제가.
가라.
쇼리다. 아, 그래도 첫 어그로는 잘 못 끄는 것 같은데 용병님이 좀 어그로를 많이 끌어놓은 게 있어서 다행이네요.
엥? 엥? 자, 몇 초인지 봅시다. 따라단 따라단. 근데 이거 이십 초도 감안해줘야 돼요. 왜냐면 최하위의 발악도 있었기 때문에. 아, 백삼십 초. 장난하나 이 자식아.
아니야, 맞, 맞기 전에는 그거 그냥 백삼십 초 끈 겁니다.
장난하냐고. 장난하냐고. 어? 백삼십 초라고.
맞기 전에 어차피 그거 효용 없거든요.
허위사실 유포 없나? 아, 이거 이거. <clears throat> 왜 술사 안 하냐고요? 지금 화가가 미쳤으니까. 음. 어떤, 야, 저래놓고 또 기계공했어? 저 정도면 취향 의심해봐야 되는 거 아니냐?
어, 탐사원인데요?
라고 할 뻔. 탐사원이었어요? 음, 그런 일이 있었구만. 감랭 중인데 매칭 너무 안 잡힌다고요? 그거는 감랭 중이 아닙니다. 감랭 매칭 중이지.
감시자 랭킹전 중 돌리고 있는 거죠, 어쨌든. 어, 앵두분한테 이렇게 시비를 거세요.
아직도 그래? 음, 어, 맞아. 난 그런 사람 아니지.
달달하고. 제 컨셉 가져가세요.
그러게요. <clears throat>
아, 내가 돌핑구 컨셉을 가져가 버렸네.
호호호호. 아니 무슨 소리야. 전 그렇게 막 진짜 근데 그렇게 허접처럼 죽진 않아요. 어느 정도 그래도 뺨은
종종 그러셨어요, 종종. 개공이, 와, 돌핑구 어그로 안 끌어가지고 개공이한테 간 거 아니야.
미친놈인가?
너 근데 너가 계속 심장 뛰는데요? 또.
와, 해독기 이제 본 거 뭐야? 나 이십이 퍼센트인데.
아마네 미사다. 방관. 아, 이거 얼굴 기억했으면 싹인데.
어.
근데 옆태 미남이라는 소리도 있잖아요. 그냥 그 옆태도 기억하게 해주시면 안 되나요? 왜 굳이 정면만 그려? 그림을 그릴지 모르네 화가가.
그러게요. 근데 그 정면을 담는 그 미학에 빠진 게 아닐까. Fall in love 해버린 게 아닌가.
그럴 거면 그냥 symmetry 켜가지고 그냥 정면 그리라고.
Symmetry가 뭐예요? 시메트라 나는데. <laughs> 오! 오, 개못해! 뭐해, 뭐해, 개못해.
어떤 삐돌이 몇 번 놀려받아가지고 버려가지고 바로 마음속에 지금 응원이 남았죠?
오, 개못, 개못해. 어쩜 저래. 오, 나이스. 포드님 개고수. 인정, 가정, 인정, 인정, 가정.
어떤 응원이 남아가지고 어떻게든 복수하려고 이 악물고 욕하죠 지금? 하지만 별거 맞은 건 없죠?
맞았는데요? <laughs> 피 달아있죠, 이미? 수고죠? 에... 끼끼끼끼끼.
저는 주술사라서 하나 참 이러면
화간데요? <laughs>
이거 돌려줘요. 싱.
도와줄 수 있을까, 이 친구를 내가? 개공님 어디 가셨지?
와, 해독 견지. 아니 뭐하세요 워터님. 예? 그렇게 해독을 안 하시면.
시간을 끌 수 있을지 않을까요? 살았네요. 일단은 한 대 안 맞습니다. 근데 이러면 죽어요. 살았다. 어, 근데 자석은 다 뺐음. 그럼 내가 못 가요. 이거 개이득이다.
<laughs>
내가 난 못 가요. 일단은 시간 끌었습니다. 돌, 개공이가 해독할 수 있는 시간을 먼저 치료하시고 구하면 될 것 같아요. 난 아니고. 난 못함. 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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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오호호호! 오효 자식아. 오효! 오효! 다 피해주고 빅모. 이것이 라스라스 클래스니까. 어, 치료합시다.
근데 덕분에 그 치료 어, 해독기가 끝났습니다.
전 어차피 치료받지 못하는 몸이기 때문에. 어? 기계 쪽으로 갔네? 개꿀.
나이스. 에스 에스 나이스 네
나이스, 정말 나이스. 일단 그러면 저는 다시 이쪽을 좀 돌릴게요. 제가 돌리던 거 아까 한 칠십 퍼센트까지 돌려놨거든요.
아끼다 아끼야.
에이시겠어요?
워터는 다 계획이 있구나. 아이, 저거 어떻게 구합니까? 조각가 상대로 개공이께.
지금 조각가가 여기로 갈지 거기로 갈지 너무 나이스.
저희한테 와요. 저희한테 와요.
그럼 아드가 나와요. 좀만 버티셈. 에이 뭐 이 정도는 피하기 쉬우니까.
바로 다 피해주지.
어,
개소리 니은. 근데 니가 이거 아드가 맞추면 되겠는데 그냥 끝났는데?
예, 구십 퍼센트임?
이러면은 개구가 어딘지 모름.
먼저 갈게요. 어, 터트리면 안 됐는데?
어? 조각인데?
뭐 알아서 하겠지. 어. 우리 빨리 열자고. 풀피가 나아 오히려. 인정? 공도 있을 거 아니야. 나한테 왔는데?
나한테 간 건 아닙니다.
칼을 잠깐 빼들음. 내가 보였을 거 아니야. 전 죽어요 이제. 개구멍 어디요?
짝집이요 라고 할 뻔.
아니 진짜로?
사실 모름. 어?
나가죠 이러면. 그래요. 근데 포장 크레용이 중간에 있는데?
근데 여기 암장해완을 핑을 한 세 번 찍었거든요 저는. 어, 오십 대부터 찍었는데 텔 탔다.
야 이러면 나한테 와야 돼. 너 너 기절 좀 시켜주고 포장이 나한테 오고 여기 나가면 돼. 나 그림도 거의 기억했거든 지금 얼굴. 나이스가 아닐 뻔. 어 근데 걔 집착 쩔겠다. 기, 조각가 기분.
일단 나는 진짜 시간 진짜 많이 끌었어요.
예, 예, 이걸로 충분해.
난 진짜 많이 끌어. 할 거 다 했습니다 나는.
조각가 저거 평타가 너무 어, 어질어질해가지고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 일단 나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그림 그려. 어.
이런 개꿀이거든?
암장해완 여기 일단 찍어 드릴게요.
예, 그냥 포장을 믿고 나는 반대로 가는 게 오히려 나을 것 같아.
어?
어, 두 번 받아가지고 까꿍!
어?
뭐 맞진 않아요. 죄송한데.
거기 혹시 개군지 한번 확인해 보실래요 그러면은?
예? 제발!
짝집인가 보다 진짜로.
예, 피해만 주면 돼.
피해를 주면 안 됩니다 본인한테는.
아, 망했다.
잠깐만, 너무 일찍 세운 거 아니야?
그러게. 하지만 그림 한 번 더 있어가지고 도와, 도와줄래?
어디 어딨어?
왼쪽에.
왼쪽이 어디야?
이 왼쪽 구석탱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 히!
아, 죽었어?
어.
아, 까비.
안 보이는데 잘 맞추노. 나 자일까지만 버텨주셈 그러면.
그러기가 매우 힘든 상황인 것 같은데요?
No no no. 오케이 오케이. 나 구십 퍼센트 되려고 노력하는 중. 칠십육 퍼센트? 거의 지통임?
지통이 여기.
나 나갈게요.
예. 지통이 빨리 나가주세요.
예. 까자고. 어서. 그
지하철 여기 있어. 나가줘 제발 포워드야!
혹시 그림 쓰시고 쓸 일 있으면 나갈게요.
예. 나가주세요.
바이.
신 들리는 때는 들려주잖아. 어? 캐리할 때는 확실히 해드리잖아요 제가. This is the one. 보여줄 때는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저는.
따봉가.